비전교회를 찾아서 이 시간에는 천로장로교회의 예레미야 노 목사님을 모셨습니다. 지금 제 앞에 너무나 너무나 선하게 생기신, 너무 정말 남자시지만 죄송하지만 예쁘게 생기신 우리 예레미야 노 목사님 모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예, 소개를 제가 그렇게 해서 죄송합니다.
아니, 괜찮습니다. 저는 영광입니다.
그래서 너무 첫 인상이 굉장히 이렇게 소프트하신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예, 목사님 천로장로교회의 어떻게 부임이시죠?
네네.
얼마나 되셨나요?
한 6개월 정도 됐습니다.
아유, 그러면 완전히 개척자의 심정으로 하시겠네요.
네.
예, 우리 천로장로교회에서 지금 사역하시는데 먼저 목사님 이제 그렇게 부임하셔서 어떤 목회 계획 내지는 철학이 있으신가요?
네. 네. 교회 보면 목회자님들 다 거의 비슷한 목회 철학을 사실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성경의 철학이니까.
네네. 그러다 보니까 중요한 건 이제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냐 보다 그걸 얼마나 실천해내느냐가 중요한 것 같고요.
네. 네, 네,
네, 저도 이제 그런 목사님들하고 비슷한 철학을 속에서 하지만 보다 이제 열정적으로 열심히 뛰어서 조금이라도 그 비전을 성취해가는 그런 교회가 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사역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 목회 계획을 갖고 계시죠?
네네네.
어떤 이제 교회를 어떻게 이끄시겠다는 계획의 어떤 성경적 바탕으로 목사님이 한번 계획을 좀 소개해 주시죠.
네네. 네. 네, 먼저는 이제 교회라고 하면은 세상과 다른 면에 있어서 하나님 말씀이 있는 교회고 또 그 말씀에서 받는 도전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세상을 향해 도전하고 그런 것이 교회의 차별성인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오늘날 보면 이제 말씀과 이런 부분에서 좀 세상과 타협해 가려고 하고 또 좀 변질된 어떻게 보면 그런 복음을 들고 이렇게 물론 세상과 소통을 해야 된다는 그런 중요성은 알지만 그 속에서 이제 말씀의 절대성이 흐려지고 그런 모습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다른 것보다 이제 교회 처음 사역하면서 이제 말씀 중심의 사역 누구나 강조하시지만 그것을 힘쓰고 있는데 사도 바울이 보면 이제 믿음이라는 게 우리 신앙이라는 게 어떻게 회복되냐면 들음에서 난다고, 그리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많이 들어야 그것을 통해서 회복이 되는 건데, 많은 분들은 이 기본적인 명제를 모르고 자기가 신앙이 어려워졌을 때 또 괴로울 때 막 이것저것 찾아도 다니시고 또 기도도 하시고 울부짖기도 하시고 많이 그런데 바울의 이제 가르침에 보면 이제 믿음 많이 들으면서 난다고.
네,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듣는 그것이 어떻게 보면 시간 낭비 같고 내가 많은 중요한 일들이 있는데 이 똑같은 말씀을 들어야 되나 생각할 수 있지만 그 말씀을 계속 듣다 보면 그 말씀이 능력이 있다는 걸 하나님 말씀 속에 사람을 바꿔내고 변화시켜내고 또 구원받게 하는 능력이 있는데 그 능력에 대한 확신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저도 이전에는 이제 말씀에 대한 확신이 약해가지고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을 많이 만들어가지고 그걸로 이제 어떻게든 많은 분들 섬겨보려고 변화시켜보려고 했는데 결국은 한계에 봉착하더라고요.
예. 예. 예.
무엇보다 제가 지치는 거예요. 목회자가 지치고 힘들어서 말씀을 붙들고 이렇게 씨름하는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를 많이 회복시켜 주시는 것을 제가 맛봤고, 그래서 성도분들에게도 말씀의 능력에 대한 확신을 심어주면서 기본을 튼튼히 하는 이 것들을 도전했을 때 많은 분들이 이렇게 회복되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말씀 자체가 히브리서 기자에 따르면 이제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고 그래서 그것이 강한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군요. 네. 예.
그러니까 투수, 야구 선수로 보면은 투수가 공을 던질 때 이제 공이 살아있다 이런 표현을 하잖아요. 이렇게 무브먼트가 있다고 꿈틀꿈틀거리며 들어가는데 하나님 말씀도 그것이 들려줄 때 그냥 아무 것도 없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능력으로 들어오니까요.
예. 네.
꿈틀꿈틀하면서 들어오거든요. 그것이 우리를 바꾸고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으니까 예, 그런 말씀 목회에 많이 초점을 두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예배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교회에서 뭐 이거는 늘 강조하시는 부분이지만 많은 분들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예배를 잘 이해하지 못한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주일 예배가 예배 전부다. 그러니까 주일날 잘 나와가지고 예배 한번 잘 드리고 또 목사님 설교 한번 잘 듣고 헌금하고 그러면 이제 예배 잘 드렸다 그런 생각을 하시는데, 이제 이런 분이 뭐 그것도 은혜죠. 그런데 이제 주일을 제외한 다른 날은 잘못된 삶 살아도 상관없는데 주일만 나와서 이제 은혜 받고 치유받고 회복되면 그 예배는 은혜로운 거고 살아있는 예배고 능력 있는 예배다. 그런데 구약의 제사를 보면은 예배가 거기서 기초된 거잖아요. 제사는 이제 제물을 들고 나와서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자리였는데, 그러니까 주일 예배라는 것은 우리 지난주에 삶의 예물을 들고 나와서 하나님께 이렇게 봉헌해 드리는 자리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먼저는 삶의 회복이 와야 되는 거죠. 우리의 삶이 변화돼서 그 삶의 예물을 들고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 저희 삶을 받아주시옵소서, 저희 예물을 받아주시옵소서 이렇게 돼야 되는데, 대부분이 이제 그런 이해보다는 그냥 한 주간 대충 살다가 주일에만 딱 옷 잘 차려입고 그래서 와서 예배 드리고 은혜 받고 이런 식으로 많이 이게 흘러가니까요.
음.
그 삶이 망가지는 거죠.
음.
그 삶이 오히려 망가져도 주일 예배 가면 회복시켜줘야 되고, 내가 어떻게 살아도 목사님 설교는 은혜로워야 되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예배가 조금 잘못돼 가고 있는 부분이 아닌가.
네.
저는 이제 저도 그렇지만 성도분들에게도 주일 예배 정말 살아있게 잘 드리려면 일상의 삶이 살아야 된다고.
음.
일상에서 주님 말씀을 늘 묵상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그런 삶의 훈련에 통해서 받아낸 어떤 하나님 축복, 결실, 열매들을 주님께 들고 남아서 주일에 영광을 돌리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대부분은 그게 아니고 이제 평일에는 그냥 살다가 이제 주일만 하고 예배 드리고 그런 부분에서 이제 예배 회복이 와야 된다.
예. 그래요. 네.
제가 말하는 예배 회복은 단순한 주일 예배만 뜨겁게 열정적으로 드리는 그런 예배가 아니고 우리의 일상의 삶이 변화돼서 그 삶으로 사도 바울의 표현대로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영적 거룩한 제사로 드리는 이 예배, 그 회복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예.
그래서 이제 이번에 저희가 지역사회 분들을 섬기는 이런 올투게더 프로젝트를 저희가 추진하는데 전 성도들이 다 힘을 모아가지고 저희가 아직 중소형 교회고 작은 교회라서요.
예. 네. 음.
오히려 이제 다른 분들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는 교회인데 그런 것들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십시일반이라고 작은 노력이고 작은 힘이지만 조금씩만 모아서 우리가 지역사회를 섬기려고 하면 우리만으로도 할 수 있다.
예.
그런 소망을 가지고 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라틴교회 목사님과 같이 이 프로젝트를 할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 네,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또 많은 분들을 섬기고 또 그런 삶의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
네. 음. 예, 그렇군요.
네, 네,
예, 목사님 그 목회 철학 내지는 뭐 계획인데 사실은 일반적인 우리 교회에 목회하시는 목사님들이 다 물론 추구하는 이제 그런 말씀을 사실은 하셨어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지만 그 같은 말을 하는데 목사님의 그 말씀 안에서는요, 하나님의 권세가 느껴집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말씀과 예배를 굳건히 잡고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권세를 우리가 깨닫고 또 예배도 한 시간 드리는 주일 예배가 예배가 아니라 우리의 일반적인 전 삶 속에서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 이것을 목사님이 이제 성도들을 그렇게 실천적으로 만드시는 꿈을 갖고 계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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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목사님 그 조남이 예레미야로 그 작명을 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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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레미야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면서 눈물을 너무나 많이 쏟았기 때문에 눈물의 선지자 별명이 있는데 목사님도 눈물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어떠십니까? <laughs>
제가 이제 원래 미국에 와서 사역을 하는데 저를 지도하는 목사님께서 이제 예레미야라는 이름을 주셨어요.
네. 네.
그런데 너무 거룩한 이름이 아니냐 저한테는.
예.
그리고 좀 올드해 보이는, 약간 늙어 보이는 그런 느낌도 있고요.
네.
이제 감각적인 이름도 있을 수 있는데 예레미야, 그런 어떤 분도 좀 그러시더라고요.
네.
예레미야. 그렇지만 제가 그 이름을 받고 난 후에 예레미야서를 읽는데 그 예레미야의 모습에서 너무 강한 도전을 받고 제게 이 이름을 주신 하나님 뜻이 무엇일까를 생각했을 때, 물론 이제 눈물의 기도자 가장 잘 알려져 있는 것이고요.
음.
그런데 그 선지자가 우리가 성경 보면 알 수 있듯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는 그 위기의 시대에 그 민족의 위기를 붙들고 나라의 위기를 붙들고 그 백성을 깨우치려고 했던, 예, 그 선지자였는데요.
예, 맞습니다. 네. 네.
너무 강렬한 도전이 되더라고요.
예.
내가 비록 작은 자이고 정말 너무나 부족한 자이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이 시대에 교회와 민족과 국가를 살리시는 이런 예레미야 같은 사람으로 써주시면 좋겠다는 그 갈망이 생기면서 이름이 너무 감사해지는 거예요.
네. 아멘. 네. 아, 그렇군요.
그때부터 너무 큰 이름이다.
예. 뭐, 아마도 제가 듣기엔 이제 그 예레미야 이름을 멘토 되시는 다른 목사님이 지어주신 것 같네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네네. 네네.
예, 좋습니다, 목사님. 아까 말씀하시는 중에 지역사회와 같이 하는 프로그램으로 올투게더라는 그런 이름의 프로그램을 말씀해 주셨어요.
네. 네. 네네. 네.
그 대략 어떤 프로그램인지 한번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저희가 이제, 제가 LA에 온 지 한 6개월밖에 안 됐습니다.
네.
제가 LA에 와서, 이제 성도님들과 함께 이제 교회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힘쓰는 과정 가운데, 교회가 어느 정도 자리가 잡고 이제 본격적으로 선교에 나서야 되겠다고 해서, 예, 노방 전도도 하면서 여러 곳, 많은 곳을 돌아다녔어요.
네. 네.
그런데 LA에 왔더니 제가 너무나 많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고통 가운데 있고 또 소외된 분들이 너무 많고 힘든 분들이 너무 많고, 물론 이제 평택하게 윤택하게 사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요. 너무 고통 가운데 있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제게 이들을 도와야 된다, 섬겨야 된다는 어떤 사명감을 주셨고요.
음,
그래서 기도하고 있던 가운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도울까, 어떻게 섬길까, 잘 방향이 잡히지 않았었는데 하나님께서 라틴교회 목사님을 만나게 해주시고 이제 그분과 대화하는 가운데 우리가 한국교회와 라틴교회가 같이 연합해가지고 다행히 그분이 이제 한국분이세요.
음, 음.
한국, 이제 볼리비아에서 태어나서 거기서 자라셔서 한국어도 잘하고 스페인어도 잘하고 영어도 잘하시는 아주 유능하신 분인데, 예, 그분하고 대화를 하는 가운데 우리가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우는 자들과 함께 웃으면서 그런 이분들 위로하고 도와드리는 이런 프로젝트를 하자 그런 뜻이 모아졌습니다.
네. 아유, 그러시군요. 네.
그래서 이제 컴퓨터와 이제 인터넷 교육 그리고 한글과 스페인어를 이제 무료로 교육해 드리는 이제 프로그램을 이제 함께 해보자, 무료로. 네, 그래서 뜻이 모아졌고요.
네.
앞으로 이제 영어나 음악이나 또 어린이 드라마 이런 것들도 이제 저희가 교육할 예정이 있고요.
아유, 그러시군요.
네, 함께 협력하려고 합니다.
아유, 예. 그, 같이 그렇게 연합해서 또 지역사회에 있는 그 라틴계 교회의 지도자와 또 교우들과도 다 함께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네네네.
아, 그 프로그램을 더 한번 이렇게 구체적으로 두 분 모셔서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네. 네네네. 그럼 영광입니다.
다음 주에 한번 우리가 이어서요.
네네.
목사님도 모시지만 그 라틴 교회 그 한국계 목사님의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네네네. 시몬 목사님입니다.
시몬.
시몬 김. 네.
시몬 김 목사님 한번 모셔서 이 All Together라는 제목으로 지역사회에서 같이 운영되고 있는 교회들이 연합해서 지역사회를 섬기고 구제하고 더 나아가 열방의 선교까지 함께할 수 있는 이런 그 모델이 지금 사실 우리 한국교회에 필요한 시대예요, 목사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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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래서 한번 더 모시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예, 그 목사님 오늘 이렇게 또 교회에서 이렇게 목회하시는 내용, 이야기들 이렇게 나오셔서 해주신 거 감사해요.
네. 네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 천로 장로교회 목사님의 또 말씀을 애청자분들 중에서 들으시면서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네. 네네. 네네. 네.
교회 위치가 어디 있나요?
네. 저희 교회는, 네, 올림픽이랑 버니브레 그 길이 만나는 그쪽에 있습니다.
주소를. 네.
네, 거기가 이제 라마다 호텔 앞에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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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뒤편에 있는 교회인데요. 네.
그 주소가 어떻게 돼요?
927, 927 사우스 바니브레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
927 9.
로스앤젤레스 캘리포니아 90006입니다.
네, 올림픽과 바니브레면 이제 우리 코리아타운 쪽에서 보면 다운타운 쪽으로 이렇게 쭉 가시다가 유니온 지나서 있는 그런, 아, 바로 직전이군요.
네. 네네. 거의 끝쪽이죠. 네. 6년 전입니다. 6년 전. 네네.
아, 유니온 직전에, 예, 우리 천로 장로교회 있고요.
네. 네.
전화번호 하나 남겨주시죠, 목사님.
네. 전화번호는 제가 여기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는요. 9213 509-3779입니다.
네, 목사님 그 교회 천로 장로교회 전화번호가 213-509-3779입니다.
네네.
이리 전화하시면은 또 목사님 안내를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 주에 우리 그 시몬 김 목사님 같이 연합하는 그 협력교회 같이 또 사역 이야기를 이어서 나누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